짬뽕은 국물이 너무 많아.
매운 거는 캡사이신이 들어있어요. <laughs> 우리 몸의 지방을 분해시켜주고.
아니, 짬뽕은 국물 아니에요?
저는 이거 선택할 때 뭘 더 좋아하냐 요, 요거
예, 맵게 먹기 대 짜게 먹기.
하나, 둘, 셋.
맵게 먹기를 선택한 이유는 캡사이신을 먹게 되면 열을 발생시키고 지방을 분해를 촉진을 해줘요. 다이어트 할 때 기본이 나트륨을 항상성 있게 균일하게 드셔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음.
중간에 갑자기 많이 먹어버리면 이제 붓기가 확 오잖아요. 그럼 이게 진짜 다이어트가 제대로 되고 있는지 확인을 할 수 없을 뿐더러 부종이 확 오기 때문에 체중이 갑자기 증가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나트륨보다는 매운맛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맵게 먹는 거, 짜게 먹는 것도 물론 둘 다 안 좋죠. 근데 제가 짜게 먹기를 선택한 이유는 적당히 맵게 먹으면 그 캡사이신의 효과를 누릴 수가 있는데 너무 심하게 맵게 먹어버리면 우리 위장을 손상을 시킬 수가 있고 위장이 특히 안 좋으신 분들은 뭐 설사라든지 복통이라든지 이런 걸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좀 맵게 먹는 게 좀 더 손상이 더 많이 가지 않을까, 우리 몸에 해가 더 많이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고 뭐든 적당히 먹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예, 운동 전 식사랑 운동 후 식사 A 대 B.
하나, 둘, 셋.
저는 체력이 많이 딸려가지고 근력 운동을 할 때는 이 식사를 하지 않고 운동을 하면 많이 힘들더라고요. 거의 근데 트레이너 선생님 운동을 꼭 식사를 하고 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왜냐면은 내가 근육을 키워야 되는 입장에서는 아무것도 먹지 않고 가면 오히려 힘이 빠져서 근력 운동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그래서 운동하기 전에 어느 정도 탄수화물을 섭취를 하고 운동을 하고 그 뒤에 단백질을 드시는 거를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저도 이제 이 이야기가 맞아요. 맞는데 운동 전에 식사를 한다는 건 위장이 어느 정도 찬다는 말인데, 그렇게 되면 내가 근육 운동을 할 때 근육에서 펌핑이 일어나서 에너지를 써야 되는데 오히려 소화기관으로 혈류가 집중이 돼요. 그렇게 되면 근육이 최대치의 그 무게를 감당을 해야 되는데 무게까지 못 감당하고 펌핑이 제대로 안 되는 일이 발생하기 때문에 뭐 약간 배고픈 상태에서 운동을 하시고.
다이어트 목적에 따라 다른데요. 단순히 이제 체지방 감소를 위해서라면은 공복 운동이 체지방 감소가 더 잘 되기 때문에 체지방률이 높거나 이제 고도 비만이신 분들은 공복 운동을 추천을 드리고, 보통 이제 체지방률은 높은데 공-, 골격근량이 굉장히 낮은 분들이 많아서 이런 분들은 이제 공복 운동을 하면 굉장히 근손실이 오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제 운동하기 전에 적정량의 단백질이나 탄수화물을 섭취를 하고 운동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주제 가겠습니다. 예, 설탕 끊기 대 밀가루 끊기.
하나, 둘, 셋.
저는 이제 다이어트를 할 때 혈당의 레벨을 꾸준히 가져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 이유는 이제 혈당을 내리기 위해서 쓰이는 호르몬 중에 하나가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인데, 인슐린은 혈당도 내리지만 동시에 지방을 합성하는 역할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인슐린 레벨을 오히려 스테이블하게 가져갈 수 있는 설탕을 끊는 게 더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고, 밀가루 같은 경우에는 좋은 탄수화물 원인데 밀가루와 같이 쓰이는 버터라던가 아니면 설탕이 들어간 빵 종류를 먹기 때문에 밀가루가 나쁘다는 인식이 있는 거거든요. 근데 사실은 밀가루도 좋은 탄수화물 원이 맞다고 생각을 해요.
밀가루를 드시면서 같이 설탕도 먹게 돼요. 어, 보통은 밀가루를 끊으면 설탕도 좀 같이 끊을 수 있게 되지 않을까 보통.
맞아요, 맞아요. 빵 만들 때.
네, 저도 이제 두 분이랑 원리는 비슷한데요. 저는 이제 당지수 측면에서 비교를 해봤는데, 이제 당지수라는 거는 당질을 포함한 식품을 이제 내 몸에서 얼마나 빠른 속도로 흡수를 하느냐, 이걸 수치화한 값이고, 사실 많은 분들이 설탕의 당지수가 조금 더 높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설탕이 한 육십삼에서 육십오 정도 되고 밀가루가 칠십이 넘어가거든요. 뭘 선택해든 이제 같이 섞어서 보통 음식들이 나오기 때문에 적당량 먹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운동만으로 다이어트, 식단만으로 다이어트.
아이고.
하나, 둘, 셋.
너무 명확하다.
어, 이거는
이거는 너무 명확하다.
결국엔 다이어트는 구십 퍼센트가 식단이에요. <laughs> 진짜로. 저도 바디 프로필을 찍어봤지만 이게 운동 아무리 하루에 두세 시간 해도 식단이 지켜지지 않으면 몸이 만들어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많이 먹고 나서 이만큼 내가 운동을 하면 빠지겠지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칼로리를 소모하는 운동을 엄청나게 많이 해주셔야 되거든요. 식단이 다이어트에서는 진짜 거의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라고 생각을 하고, 운동을 하는 이유는 이제 좀 근력이 좀 손실된다든지 이런 거를 막을 수 있고 유산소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지, 식단 없이 운동만으로 다이어트 하기에는 먹을 거 다 먹고 사실 운동을 한다는 거잖아요. 그건 사실 좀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많은 분들이 사실 이거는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추가, 추가해도 되나요?
네.
음.
그러니까 운동이, 운동을 하면 체형이 예쁘게 바뀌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쁜 다이어트를 하시려면 운동을 병행하시는 게 맞는데 굳이 두 개 중에서 선택하라면 식단을 더 포커스에 맞추셔야 되는 게 맞아요.
맞아요. 저도 비슷한데 운동은 사실 이제 다이어트의 퀄리티를 높이는 작업이고요. 뭐였지? <laughs> 운동만으로 다이어트가 왜 힘든 이유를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 뇌의 이제 보상작용이랑 보상 심리 때문인데요. 실제로 이제 한 시간 이상의 과다한 운동을 하고 나면은 우리 뇌는 이제 소모된 칼로리를 채우기 위해서 이제 식욕이 증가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더 먹게 되죠.
그리고 실제로 보상 심리 같은 경우는 운동을 이만큼 했으면은 이 정도는 먹어도 되겠지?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해서 사실 이거는 실험으로도 밝혀진 부분이거든요. 운동을 한 그룹과 하지 않은 그룹의 섭취 칼로리를 비교했을 때 운동을 한 그룹이 훨씬 섭취 칼로리가 많았기 때문에 운동을 하지 않은 분들의 섭취 칼로리가 더 적고 살을 더 잘 뺄 수 있다. 하지만 저도 운동을 하지 말라는 거는 아니고 운동은 다이어트의 퀄리티를 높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다.
음. 그냥 너무 무리하지 않게만 적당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술 하루에 세 병 몰아서 마시기 대 일주일에 세 병만 마시기.
하나, 둘, 셋.
네.
매일 몰아서 이렇게 술을 드실 경우에는 이제 간이 해독할 타임을 주지 않는 거거든요. 간이 매일매일 무리해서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차라리 한 번에 몰아 드시고 하루 딱 드시고 육 일 동안 해독할 시간을 주시고 간이 쉴 시간을 주시는 게 훨씬 도움이 됩니다.
음. 그리고 이렇게 보통 매일매일 드시는 분들이 알코올에 의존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잠이 안 온다고 해서 술을 매일 그렇게 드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그게 훨씬 간에도 좋지 않고 술에 더 의존하게 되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그냥 한 번씩 기분 전환을 위해서 드시는 건 괜찮지만 매일 그렇게 술을 드시는 거는 오히려 좋지 않은 영향을 많이 미칠 수 있다고 네, 생각을 해요.
과음은 안 됩니다, 여러분.
네, 과음은 안 돼요.
네.
과음은 안 돼요.
다이어트 중에 짜장면 대 짬뽕.
와, 이거 너무 힘들다.
하나, 둘, 셋.
짬뽕은 국물이 너무 많아.
음, 맞아요.
음.
그거 이거 먹으면 진짜 쪄요.
아.
이거 만약 먹잖아요? 무조건 그 다음날 공복 몸무게 재면은 팔백 그램에서 일 킬로그램 증가했어요.
매운 거는 캡사이신이 들어있어요. <laughs> 우리 몸에 지방을 분해시켜주고.
아니, 짬뽕은 국물 아니에요? 그죠? 국물이 시원해야 먹는 거잖아.
저 국물 먹으려고 짬뽕
그래.
아니죠.
먹잖아요.
해산물 먹으려고 먹는 거죠.
아니지, 아니.
에이.
국물 먹으려고 짬뽕 먹는 거죠.
그리고 저기 짜장면이 칼로리가 천 칼로리가 넘어요.
짬뽕도 만만치 않아요.
네. 아, 근데 저는 이거 선택할 때 뭘 더 좋아하냐 요, 요걸로 봤어요. <laughs>
다이어트 중에 와인 대 위스키.
하나, 둘, 셋.
와인 먹으면 막 젊어진다는 그런 거 있잖아요. 항산화 작용 때문에.
근데 다이어트.
차라리 술 먹을 거면 그럼 젊어지기라도 할래요.
근데 칼로리를 따지면은 이 위스키가 다른 술이랑 다 비교했을 때 칼로리가 제일 낮아가지고 저 환자분들한테도 비싼 술을 드셔야 된다고 <laughs> 하거든요.
네, 맞아요. 저도 비슷한데 와인이 이제 포도로 만든 거기 때문에 물론 발효를 하긴 했지만 그리고 시중에 굉장히 이제 단맛이 나는 와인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당을 또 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와인도 조심해야 됩니다.
소고기 대 닭고기. 하나, 둘, 셋.
소고기가 지방이 많아.
맞아요.
음.
제일 많이.
어, 지방이 많아. 결국에는 닭고기, 그 다음 돼지고기, 그 다음 소고기.
네, 지금까지 맥짚는 언니였고요. 앞으로 건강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부탁드릴게요.